오버핏 반팔티를 찾고 계신다면 텐터 무지 레이어드 반팔 티셔츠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루즈핏과 오버핏 디자인으로 자연스럽고 여유로운 실루엣을 연출하며 남녀 공용으로 누구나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Artlist.io.
면 소재로 제작되어 피부에 부드럽고 탄탄한 질감을 자랑하며 착용감이 매우 편안합니다. 재구매 고객들이 소재와 품질에 만족하며 빠른 배송과 함께 내부 레이어드용으로도 좋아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목이 늘어나지 않고 세탁 후에도 형태가 잘 유지되어 오랫동안 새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셔츠 안에 입기 좋고 건조기 사용도 가능하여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만족스러운 핏과 소재 덕분에 많은 고객들이 재구매 의사를 밝히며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오버핏 티셔츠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